함께 의료법과 감염법 예방법 등 감염병 관련 법안들을 신속하게 처리하는 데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현장의 검역 인력을 조속히 보강하고 추후 공중보건 위기 대응 체계를 전면적으로 강화하는 방안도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당은 지역사회 확산에 대비하여 선제적 준비태세를 구축하고 상황 전개에 따라 가용 자원을 총동원하는 한편 진단 치료 장비도 충분히 준비해 중증 환자 발생에도 대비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입원 격리 치료자에 대한 생활 지원 등이 차질 없이 신속하게 이루어질 것을 촉구했습니다. 무엇보다 국민들이 불안해하지 않도록 신속하고 투명한 정보 공유와 함께 가짜뉴스에 엄정하게 대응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관련 경제 영향 및 대응 계획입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관련 경제 영향 및 대응 계획에 대해서도 논의했습니다. 당정청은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확산 속도와 세계 경제의 영향 정도에 따른 시나리오별로 국내외 거시경제적 전망과 함께 국내 산업별 및 주요 업종별 영향을 면밀히 점검했습니다. 정부는 일일 정밀 모니터링을 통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을 신속하게 파악하면서 주 2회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대응 관계장관 회의를 개최해 업종, 분야, 지역별 지원 방안을 마련 시행키로 했습니다. 특히 당정청은 수출 부분 및 중소상공인, 중소기업의 경영 애로 완화 방안을 신속히 마련하는 한편 경기 회복 모멘텀을 조속히 확보해 나가는 데 만전을 기하기로 했습니다. 관련해서 참고로 말씀드리면 현재 정부가 감염병과 관련돼서 정부 예산을 기예산 확보한 예산을 활용하고 있고 예비비가 가용한 예비비가 총 3조 4천억 원이 있습니다. 목적 예비비 2조 원, 일반 예비비 1조 4천억 원에서 1조 4천억 원이 있기 때문에 총 가용 가능한 예비비 3조 4천억 원을 필요한 적재적소에 신속하게 그리고 적극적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중소기업 및 수출기업에 대한 지원과 관련해서 몇 가지 좀 구체적인 사항을 좀 말씀드리면 피해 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국세 납기 연장 및 징수유예를 최대 1년간 해줄 것을 당이 정부 측에 요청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피해 기업과 피해 기업 및 자영업자들에 대한 세무조사를 유예해 줄 것을 정부 측에 요청을 했습니다. 아울러서 수출 관련 절차를 신속하게 처리해 줄 것을 요청했는데 특히 수출과 관련된 관세 징수를 유예하는 한편 수출 관세 환급을 신속하게 처리해 줄 것을 정부 측에 당이 요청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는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관련 중국 상황 및 외교 현안입니다. 당정청은 중국 내 바이러스 확산 상황 및 중국 당국의 대응 동향, 중국 내 우리 국민과 기업이 처한 엄중한 상황을 공유했습니다. 정부는 중국 내 보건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중국과 긴밀하게 소통하면서 중국 내 우리 국민을 위한 마스크 등 방역 물품 지원, 공관과의 비상연락체계 유지 등 안전보호 노력을 강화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우리 진출 기업들과 긴밀하게 소통하면서 애로사항에 적극 대응하는 등 우리 기업을 지원하기 위한 다각적인 노력을 추진키로 했습니다. 아울러 당정청은 이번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사태 대응 과정에서 중국과 함께 위기를 극복함으로써 이후 한중 관계의 발전을 위한 토대를 강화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